아유, 공기 좋다. 오랜만에 여행을 와서 그런가 기분이 너무 좋아.
좋으세요, 어머니?
그래. 여자들끼리만 와서 그런가 더 좋은 것 같아. 솔직히 남자들이랑 같이 나오면 그게 어디 여행이냐? 남자들 뒤치다꺼리 하다가 우리는 쉬지도 못하고. 안 그래? <laughs>
맞아요, 어머니. 남자들 데리고 다녀봐야 성가시기만 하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배고프다, 다리 아프다. 아주 큰아들 데리고 다니는 거랑 똑같다니까요.
그래도 남자들끼리만 집에 두고 오니까 걱정이 되긴 하네요.
아유, 그러게 말이다.
너희 시아버지는 나 없으면 밥도 잘 안 먹는데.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남편은 집에 두고 오면 근심덩어리, 같이 오면 짐덩어리. 혼자 내보내면 걱정덩어리, 마주 앉으면 왼수덩어리라고요.
<laughs> 맞다, 맞아. 그나저나 이 리조트 진짜 좋다. 이거 동선의 회사에서 할인되는 거라고?
네, 임직원몰에서 예약했어요. 어머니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어머머, 역시 우리 작은 며느리야. 어디 좋다 뿐이겠니? <laughs> 너무 좋아서 내가 온 동네에 자랑을 했는데. 대기업이 좋기는 좋아. 네 덕에 내가 이런 호사를 다 누려보고. 이러니 다들 대기업에 못 들어가 안달이지. 근무 환경 좋지, 월급 많이 주지, 직원 복지 혜택 많지. 대기업 다니는 우리 작은 며느리가 최고다 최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저 그리고 이거요.
이게 뭐냐?
이번에 새로 장만한 가방인데 어때요?
어머, 너무 예쁘고 고급스럽다. 비싼 거냐?
사실 이거 저희 회사에서 직원들 선물로 나온 백이거든요. 어머니 마음에 들면 가지세요.
뭐? 회사에서 너 쓰라고 준 건데 내가 가져도 돼?
그럼요. 가방 보자마자 어머니가 들면 딱 어울리실 것 같아서 제가 챙겨온 거예요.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 로고도 큼지막하게 박혀있는 게 진짜 고급스럽다. 근데 처음 보는 로고인 것 같은데 이거 어디 브랜드야?
회사에서 받은 거라 저도 잘 몰라요. 아무튼 이태리 수입이래요.
이태리면 뭐 더 말할 것도 없이 명품이지 뭐. 어떠냐? 이렇게 좋은 가방 드니까 나도 명품족 같지?
너무 잘 어울리세요, 어머니. 근데 어머니, 저 어머니한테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
응? 뭔데?
사실 이번 추석에 저는 미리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어떡하죠?
뭐? 지금 이 타이밍에 그런 얘기를 한다고?
타이밍이 왜요? <laughs>
가방 선물 안겨놓고 추석 때 빨리 못 온다니 너무 속 보이는 거 아니야? 아유, 속 좀 보이면 뭐 어때? 이런 뇌물은 언제든지 환영이지. <laughs> 어머니도 참. 그래서 동서는 대체 언제 오겠다는 거야?
저는 추석 당일날 아침 일찍 뵐게요.
아니, 그럼 차례 준비는 어떻게 하라고?
그건 형님이 좀 맡아서 해주셔야죠, 뭐. 제가 이번에 새로 들어간 프로젝트 때문에 연휴에도 꼼짝할 수가 없어서요.
웬일로 여자들끼리만 여행을 가자고 하나 했더니 꿍꿍이가 있었구나. 그래서 회사 리조트 예약하고 어머니 가방까지 뇌물로 드린 거야?
뇌물이라기보다 그냥 제 마음? <laughs>
뭐야? 동서, 지금 장난해?
아니, 어머님이랑 형님한테는 죄송한데요. 추석 전까지 무조건 마무리해야 하는 프로젝트라서 도저히 시간을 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근데 무슨 회사가 연휴 때도 일을 시켜? 워라밸 중시하는 대기업에서 일해도 되는 거야?
형님이 대기업 다녀봤어요? 대기업이라고 전부 워라밸 지키면서 슬렁슬렁 일하는 데 아니에요. 얼마나 경쟁이 치열한데요. 쉬는 날 다 챙겨 쉬면서 언제 고가 점수 받고 언제 승진하겠어요?
그래, 우리 은정이 말이 100번 맞지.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 줄 아니? 놀 거 다 놀고 쉴 거 다 쉬면서 대기업에서 어떻게 버텨내. 그네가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직장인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몰라서 저런다. 작은 애, 너가 이해해. 어머니, 제가 왜 사회생활을 안 해봐요. 저도 지금 사업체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뭐, 식품 수입한다는 그거?
그게 무슨 사업이니? 보따리상도 아니고. 괜히 심심하니까 외국 들락거리면서 내 아들 돈이나 까먹고 있는 거지. 넌 그 일 당장 그만두고 네 남편 내조나 해.
자, 어머니. 여행 와서 괜히 열내지 마세요. 형님 사업 문제는 나중에 얘기하시고 저기 가서 커피나 한잔 하시죠. 제가 법인카드로 맛있는 음료랑 디저트 사드릴게요.
뭐? 법인카드? 동서, 법인카드를 그렇게 막 써도 돼?
그깟 커피 몇 잔인데요, 뭐. 팀장님이 워낙 절 믿고 맡기신 거라 문제 없어요. 우리 팀 회식 결제도 다 제가 처리하거든요.
그래도 좀 불안한데.
괜찮다니까요. <laughs> 어머니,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요? 저쪽에 예쁜 카페들이 많더라고요.
그래, 그래. 대기업 다니는 둘째 며느리 덕에 내가 아주 호강을 하는구나. <laughs> 추석 때는 볼일 다 보고 천천히 와. 차례상은 큰애랑 나랑 다 준비해 놓을 테니까 넌 아무 걱정 말고. 몇 주 후 추석 전날. 자기야, 오늘 힘들었지? 그러게. 하루 종일 전만 부쳤더니 온몸에서 기름 냄새가 진동하는 것 같아. 요즘 차례 안 지내는 집들도 엄청 많아졌다던데. 우리 부모님은 언제까지 차례 고집하실 건지. 잘 먹지도 않는 차례 음식 장만할 돈으로 그냥 식구들끼리 모여서 맛있는 거 먹고 돌아가신 분들 이야기나 하면서 친목 도모하면 얼마나 좋아. 그럼 가족끼리 얼굴 붉히고 다툴 일도 없을 텐데 말이야. 음식 준비야 얼마든지 할 수 있지. 부엌일하는 게 힘든 게 아니야. 그럼 뭐가 힘든 건데? 누군 하고 누군 안 하고 그런 차별이 문제지. 남자들은 안 하고 여자들만 하고 동서는 안 하고 나만 죽어라 하고 그런 차별 대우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라고. 그렇네. 그래도 나 오늘 엄마 눈치 보면서도 자기 많이 도왔다? 뭐 그랬다 쳐. <laughs> 근데 재수 씨는 왜 오늘 안 온 거야? 내일이 추석인데 대체 언제 온다는 거야? 내가 지난번에 얘기 안 했어? 동서가 회사 일 때문에 미리 못 온대. 추석 당일에 온다고 어머니한테 허락까지 받았다니까. 아니, 재수 씨 너무하네. 결혼하고 맞는 첫 명절인데 자기만 쏙 빠져? 그것 때문에 지난번에 어머니 리조트 모시고 가고 가방 선물하고 아주 로비가 장난이 아니었다고.
재수씨 보통이 아니네. 근데 회사 일 때문에 못 오는 건 정말 맞아? 어디 놀러 갔다 오는 건 아니고? 나야 모르지. 동서 뒷조사를 해볼 수도 없고. <laughs> 일한다니까 그런 줄 알아야지 뭐 어쩌겠어. 일은 우리 자기도 하는데. 자기 일도 명절이 대목이잖아. 어머니가 내가 하는 일은 인정을 안 하시잖아. 자세히 설명해봐야 입만 아프지 뭐. <laughs> 착한 우리 자기만 고생이다. 내년부터는 우리도 차례 지내지 말자고 내가 엄마한테 얘기해볼게. 정말? 그래. 이렇게 열심히 차례 지낸다고 조상덕 보는 것도 아니잖아. 조상복 없는 사람들만 차례상 차린다고 고생하지. 진짜 조상덕 본 사람들은 추석 연휴에 전부 다 해외여행 가고 없다더라. 마음이 중요하지 이런 형식이 뭐가 중요하겠어. 죽은 사람 챙기다가 산 사람 잡겠어 아주. 다음 날 아침. 엄마, 저희 왔어요. 시간 딱 맞춰서 왔죠? <laughs> 야, 명절날 당일 아침에 오는 사람이 어딨냐. 차례상 차리느라 네 형수 혼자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미안해요, 형수. 근데 우리 자기도 밤새 일하다가 옷도 못 갈아입고 회사에서 바로 여기로 온 거예요. 뭐? 우리 작은 며느리 그렇게 바빴어?
예, 진짜 너무 바빴어요, 어머니. 어머니도 저 없어서 고생 많으셨죠. 죄송해요.
아유, 괜찮아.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일하느라 늦은 건데 뭘. 그리고 미리 양해도 다 구했고. <laughs> 차례 준비야 큰 며느리가 하면 되지. 엄마, 이 사람도 명절에 바빠요. 바쁘긴 뭐가 바빠, 전업주부가? 전업주부 아니고 이 사람도 사업한다니까. 맨날 솥뚜껑 운전만 하는 애가 사업은 무슨. <laughs> 집에서 깔짝깔짝 부업하는 거랑 대기업 다니는 거랑 같니? 아니, 엄마가 잘 모르셔서 그런데 이 사람 사업도 장난 아니야. 아유, 됐어. 그래봐야 인터넷으로 물건 파는 거 아니야. 난 큰애는 제발 그 사업인가 뭔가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괜히 내 아들 돈만 축내면서 쓸데없는 짓이나 하고 있지. 그런 거 아니라니까 참.
저 어머니, 그리고 이거. 제가 어머니 드리려고 챙겨온 건데.
어머, 이게 뭐야? 추석 선물이니?
예, 회사에서 나온 건데 어머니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고마워, 우리 둘째 며느리. 역시 대기업 선물이라 그런지 포장부터 다르다. 이 고급스러운 금박 리본 좀 봐. 이 안에 든 건 전부 너희 회사 제품들이니?
그럼요. 저희 회사 베스트셀러 제품만 모아놓은 거예요. 직원들 위해서 한정판으로 특별히 제작된 선물 세트거든요. 어때요? 너무 좋죠, 어머니?
그래, 추석 선물은 이래야지. 아주 정이 듬뿍 담겼어. 엄마도 참. 우리도 어제 선물 드렸잖아. 우리 집사람이 선물 드릴 때는 시큰둥하시더니. 뭐, 그 무슨 기름 세트 말이냐? 그거는 백화점에서 아무거나 대충 집어온 거잖아. 하여간 큰애 너는 선물에 정성이 없어. 어머니, 그거 백화점에서 대충 고른 거 아니고 저희 회사에서 파는 선물 세트예요. 진짜 좋은 건데. 좋긴 뭐가 좋아. 넌 어디 쓸데도 없고 정성도 감동도 없는 선물 세트 따위를 선물이라고 가져오니? 내가 그딴 기름 쪼가리가 왜 필요하다고 그딴 걸. 기름 쪼가리라니 어머니. 그거 진짜 질 좋은 명품 올리브 오일이에요. 올리브 오일이 얼마나 건강에 좋은 건데요. 게다가 이태리 직수입 제품이에요. 어머니, 이태리 거 좋아하시잖아요. 다 어머니 생각해서 준비한 건데. 그래봐야 식용유지 뭐. 누가 식용유 없어서 밥 못 해 먹는다니? 그딴 것도 선물이라고 참나. 그리고 이태리만 갖다 붙이면 다 명품 되냐? 브랜드도 없고 유명하지도 않은 기름 쪼가리보다는 대기업 선물 세트가 100번 낫지. 사람들이 대기업 대기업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까. <laughs>
그래도 믿을만 하죠. 회사 네임밸류가 있으니까요.
아무튼 난 이 올리브인지 전리브인지 기름 쪼가리는 안 먹으니까 저기 현관 앞에 내놓아라. 어머니, 뭘 몰라도 너무 모르시네요. 아. 잠시 후. 제 여사, 집에 계십니까? 어머, 이게 누구야? 회장님 아니세요? 그간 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바깥 양반 떠나고 3년 만에 뵙나요? 예, 세월이 벌써 그렇게 됐네요.
얘들아, 얼른 인사드려. 아버지 친구분 황 회장님이시잖아. 식품사업 크게 하시는. 전 명절인데 최 여사 혼자 쓸쓸하게 계시는 건 아닌가 해서 잠깐 들러본 건데 이렇게 자식들이 다 와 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놓이네요. 자식 농사 잘 지으셨습니다. 그럼요. 우리 애들이 저한테 얼마나 잘한다고요. 이것 좀 보세요. 우리 작은 며느리가 추석이라고 이렇게 선물 세트까지 챙겨왔어요. <laughs> 사실 얘가 대기업을 다니거든요. 이게요, 대기업에서 직원들한테만 주는 아주 스페셜한 한정판 명절 선물이랍니다. 대기업에 아무나 들어가나요? 학벌 좋고 똑똑하고 성실해야 대기업 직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이게 직원들한테만 주는 한정판 선물 세트라고요? 예, 포장도 너무 고급스럽죠. 근데 이거 요 앞 편의점에서 똑같은 걸 팔고 있던데. 예? 편의점이요? 그럴 리가 없을 텐데. 회장님이 뭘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사님 댁에 오기 전에 편의점에 들렀는데 거기 진열대에 똑같은 게 있었는걸요. 정말이요? 예. 안에 구성품도 똑같고 이 금방 리본도 똑같네요. 주인이 이번에 선물 세트가 아주 고급지게 잘 나왔다고 나한테도 하나 사라고 권하던데. 작은 애야, 이게 어떻게 된 거니? 너 회사에서 직원들한테만 주는 한정판 선물이라더니 편의점에서 산 거였어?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어머니.
자기야, 전화 왔어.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전화 왔다니까.
지금 전화가 문제가 아니잖아. 저희 회사 제품도 편의점에도 납품을 하니까요.
자기야, 전화가 계속 와. 급한 전화 아니야? 과장님이라는데.
뭐, 과장님? 아, 뭐야, 진짜.
그래서 선물 세트는 뭐가 어떻게 된 거야? 편의점에서 샀다는 거야? 회사에서 받았다는 거야? 똑부러지게 말을 해봐.
어머님, 저 억울해요. 진짜 회사에서 받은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재수 씨 말은 편의점에서 급조한 게 아니다, 이거죠?
그럼요. 급조라뇨, 아주버님.
그럼 편의점 CCTV 보면 알겠네. 편의점에서 산 건지 아닌지.
예? CCTV요? 아니, 뭘 그렇게까지.
의혹이 있으면 깔끔하게 밝히고 넘어가야죠. 안 그러면 서로 찝찝하잖아요. <laughs> 근데 현관 앞에 나와 있는 저 선물 상자는 뭔가요, 여사님?
예? 아, 그거는 제가 별로 쓸 일이 없어서 당근에 나눔이라도 하려고 내놓은 건데.
아니, 이 귀한 걸 왜요?
예? 그 기름 쪼가리가 귀하다고요?
최 여사 뭘 모르시네. 요즘 이거 못 구해서 다들 안달인데. 백화점에 내놓은 지 30분 만에 다 동이 났다니까요.
아니, 이까짓 게 뭔데 그래요?
이까짓 거라뇨. 이거 한 병에 10만 원도 넘는 겁니다. 수아푸드에서 수입한 최고급 이태리산 올리브 오일. 진짜 몰라요?
잠깐만. 수아푸드? 설마 이거 큰애 너희 회사냐?
네. 어머님이 그렇게 무시하시는 제 회사 이름이 수아푸드입니다. 아니, 최 여사 큰며느님이 수아푸드 대표님이라고요? 우리 회사도 여기 납품하고 싶어서 여러 차례 제안서를 드렸었는데.
뭐야, 너네 회사가 그렇게 대단한 회사였어? 난 그냥 이름도 없는 인터넷 쇼핑몰인 줄 알았는데.
내가 뭐랬어. 우리 자기 대단한 사람이라고 했잖아.
어머니는 진짜 옥석도 못 알아보시네요. 뭐야? 그깟 금박 달린 포장지에 혹해서 싸구려 편의점 선물 세트랑 진짜 명품을 구분도 못 하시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 보여지는 스펙이 다가 아닌데 겉모습에 속아서 사람의 내면을 못 보시고. 내가 뭘 어쨌다고.
자기야, 나 좀 봐.
어? 왜 또 그래?
자기 프로젝트 때문에 회사에서 합숙한다고 3박 4일 동안 집에도 안 들어오더니 나 몰래 여행 간 거였어?
아니야. 누가 그래.
너희 과장이 그러더라. 자기랑 여권이 바뀌었다고.
뭐? 여권이 바뀌어? 말도 안 돼. 여행은 무슨 여행이야. 난 그런 적 없다고.
자꾸 발뺌할래? 내가 자기 트렁크 다 확인했는데?
뭐라기네? 내가 뭘 어쨌는데?
자, 이 비키니 수영복. 이거 네 거 아니야? 아이고 망측해라. 저딴 걸 어떻게 입어?
넌 회사에서 합숙하는데 비키니를 가져가냐?
자기야, 미안. 사실은 친구들이 특가로 싸게 나왔다고 여행 한번 다녀오자고 해서.
거짓말 좀 그만해. 너네 회사 과장이랑 둘이 다녀온 거잖아. 내가 자기 휴대폰에서 사진 다 봤어.
이게 대체 뭔 소리야? 작은 애가 바람이라도 났다는 얘기야?
그렇네, 엄마. 재수 씨가 일한다는 핑계로 우리 가족 다 속이고 외간 남자랑 해외여행 다녀왔다네. 그래놓고 엄마 선물이랍시고 편의점에서 대충 아무 선물 세트나 하나 집어들고 온 모양이구만.
너 어떻게 내 아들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너 대기업 다닌다고 얼마나 떠받들어줬는데. 어머니, 잘못했어요.
동서, 어디서 전화가 또 오는 것 같은데. 아까부터 계속 울려. 좀 받아보지 그래?
아, 진짜. 이번엔 또 뭐야? 여보세요? 예? 뭐라고요? 제가 법인카드 결제 내역이 개인 지출로 의심된다고요? 감사팀에서 연락 갈 거라고요? 아, 전 그거 그냥 메꿔 놓으면 될 줄 알았는데. 다들 법인카드 조금씩은 쓰고 그러지 않나요? 아, 알겠습니다. 저 어머니, 진짜 죄송한데요. 제가 지금 회사에 일이 터져서 급하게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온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가긴 어딜 가? 내 아들이 그렇게 만만하냐? 우리 집안이 그렇게 우스워? 식구들 다 속이고 감히 외간 남자랑 해외를 나가? 그것도 추석 연휴에?
죄송한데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법인카드 쓴 것 때문에 감사까지 받게 생겼다고요.
그럼 어떻게 되는데? 아마 회사 잘리는 거로 안 끝날걸요. 횡령이잖아요. 형사처벌 받을지도 몰라요.
아, 나 어떡해. 참, 어머니, 지난번에 제가 선물로 드린 가방 있죠? 그거 돌려주세요.
그건 또 왜?
그거 회사에서 선물 받은 게 아니라 제가 법카로 산 거예요. 가방값 다시 메꿔 넣어야 하니까 빨리 돌려주시라고요.
진짜 가지가지 하는구나.
아, 가방은 싸구려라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암튼 전 먼저 좀 일어날게요.
아유, 머리야. 그래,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 다시는 내 눈에 띄지 말고. 어머님이 그렇게 좋아하시던 대기업 며느리 실체가 저거네요. 식구들 속이고 불륜에 회사 돈 횡령까지. 이래도 겉포장지만 보고 저 무시하시겠어요? 이번 일은 최 여사가 크게 실수하셨네요. 금며느님한테 제대로 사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유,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황 회장님 앞에서 내가 얼굴을 들 수가 없네요. 부끄러우세요? 근데 진짜 부끄러운 건 어머니가 사람을 판단하는 태도예요. 직장, 간판, 브랜드 이런 걸로 사람 무시하고 차별하는 그 잣대 말이에요. 결국 겉모습으로 모든 걸 판단한 어머니의 잣대가 어머니 체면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빈수레에 속아서 이리저리 휘둘리지 마시고 앞으로는 제발 안목 좀 키우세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구나. 내가 너를 몰라보고 무시했어. 그동안 진짜 미안했다. 사과도 다 때가 있는 건데 어머니는 조금 늦으셨네요. 참, 이 올리브 오일 세트는 제가 다시 가져갈게요. 선물의 가치도 모르는 사람한테 주기에는 너무 아까운 물건이라서요. 아니, 얘, 큰 며느라. 이렇게 가면 어떡해. 이번엔 엄마가 진짜 잘못했어. 내가 그러지 말라고 했지. 제발 반성 좀 하세요. 여보, 나도 같이 가. 그 후 어머니는 추석 이후 저에게 여러 번 연락하시고 사과도 하셨는데요. 전 아직 어머니의 사과를 받지 않았습니다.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걸 어쩌겠어요. 한편 서방님네는 결국 이혼을 했습니다. 동서는 사내 불륜에 법인카드 사건까지 겹쳐 회사에서 잘렸고요. 남편은 이참에 우리도 차례를 없애자고 하더군요. 자식들 모여봐야 엄마가 그렇게 편애하고 차별하면 서로 얼굴 붉힐 일만 있으니 다음부터는 그냥 각자 알아서 보내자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명절 때마다 꼭 온 식구가 모이는 게 정답일까요?